정리하기 무관사. 무관사에 해당하는 예를 들어 정리해보자. 첫 번째, I play baseball. 나는 야구를 해. On Sunday, 일요일에 라는 뜻의 문장인데 이 문장의 baseball, 야구 같은 운동 경기, 운동 경기 앞에는 관사인 a 또는 an 또는 the를 쓰지 않아. 다음 문장, We have lunch together. 우리는 점심을 같이 먹어 라는 뜻의 문장인데 이 문장의 lunch, 점심 식사 같은 식사 이름, 식사 이름 앞에는 관사인 a 또는 an 또는 the를 쓰지 않아. 다음 세 번째 문장, Tom goes to school. 탐은 학교에 가. By bus, 버스를 타고 라는 문장인데 이 문장의 by bus, 버스를 타고 같은 by와 함께 쓰이는 교통수단, 교통수단 앞에는 관사인 a 또는 an 또는 the를 쓰지 않아. 다음 네 번째, Minho likes English. 민호는 영어를 좋아해 라는 문장이 있는데 이 문장의 English, 영어 같은 과목 이름, 과목 이름 앞에는 관사인 a 또는 an 또는 the를 쓰지 않아.